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Switching let's get it! 오늘 아까 프리장에서 요 자리, 그 다음에 지금 본장 들어와서 요 자리, 지금 계속 지지받는 형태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자, 유튜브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로하. 이제 제가 여기다가 적어놨듯이 저는 중간에 제가 보던 지점인 11,610 정도에서 중간 청산을 했습니다. 뭐 연저점은 이제 안 뚫릴 것 같다라는 게 이제 저의 생각이었는데 지금 당장으로서는 뚫렸죠. 그래가지고 저는 일단 요거는 이제 아리까리 해서 조금 미리 청산을 진행을 했습니다.
실현 수익이 어떻게 되세요?
아, 그리고 지금 여기 실현 순익이, 실시간 순익이 표시가 되지 않는 거는 프로그램이 업데이트가 됐어요.
Upgrade complete.
그래서 제가 청산을 하고 나서 그 다음에 업데이트가 진행이 돼가지고 일단은 순익 부분은 초기화가 됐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실제로는 아까 전에 제가 청산을 했었을 때 6,300만원 정도 수익이 났었습니다. 6,300. 여태까지 방송을 하면서 최대 수익이죠. 일단 나스닥 1시간 봉을 살펴봤을 때 지금 현재로서 조정이 끝나고 나서 추세가 벅 터져가지고 제가 보고 있는 요 일봉상 평행 채널 이제 하단 부분을 살짝 돌파를 해줬습니다. 살짝 돌파를 할 때마다 굉장히 강한 매수세들이 나와줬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하방 추세가 이렇게 강력하게 펼쳐진 만큼 길게 들고 가진 못할 것 같고, 일단은 저번 4, 5월 달부터 내려온 고점 추세선 따라서 조금 내려와주는 모습이 보여졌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지금 딱 지지받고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제가 매수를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여기서 매수 3계약 Let's get it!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저도 여기서 한번 끊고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자, 익절샷샷! 좋아요와 구독.
부동산 크게 한번 조정 오고 그 이후에 회복되지 않을까요?
다른 분들한테는 조금 어떻게 들릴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얼마 전까지 비혼주의였어요. 약간 애기도 이제 안 넣는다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고, 근데 우리나라가 앞으로 이렇게 고령화 사회가 지속이 되고 이렇게 혼자 사는 가구 자체가 늘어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부동산에 대한 그 수요들이 조금 줄어들 수도 있기는 해요. 왜냐하면은 웬만한 결혼들이 이루어지지 않고 결혼율이 출산율이 낮아지고 있는 것 자체가 일단은 가장 큰 문제가 저는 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집의 문제점이 가격이 너무 폭등했고 그 폭등한 가격들은 얼마 정도 이제 폭락이 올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조금 조심스럽게 생각은 하고는 있습니다. 얼마나 갈지는 모르겠고. 자, 전 여기서 매도 짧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세계약 Let's get it. 얘는 손절을 칠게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본장 전에 포지션이 없으시니 살짝쿵 이상하네요.
아유, 그러니까 제가 그 전에 계속 포지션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었던 거는 조정 구간에서 추세가 터지기 전에 어떻게든 좋은 자리 잡아서 가겠다 약간 요런 거였는데, 지금 이제 포지션이 없는 거는 추세를 먹다가 중간에 제가 보던 지점에서 나왔어요. 이럴 때는 들어가기가 굉장히 애매해지기는 해요, 사실상. 제가 왜 맨날 미리 포지션을 잡으려고 하는지는 이제 시청자분들도 대충 이해가 가시나요? 지금 추세가 터지자마자 거의 한 이틀? 순식간에 1000포인트가 넘게 내려왔어요. 순식간에. 그러니까 이거는 새로 포지션을 잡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추세 한번 터지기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보통 사람들이 다 터지면 잡으면 되지 않나요? 라고 얘기를 해주시는데 그게 마음처럼 안 됩니다. 마음처럼 안 돼요. 1초. 자, 본장 come on! 자, 매도 스위칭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아유, 이평선 가지런하게 모여있다. 여기서 계속 논다는 것 자체가 저점 뚫겠다는 거 아니냐. 어디 한번 뚫어봐라. 연저점 갱신. 결국에는 또 뚫려 버렸습니다. 지금 아래쪽에 또 받칠 수 있는 지점이 지금 이 지점이거든요. 이 지점 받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 이거 스위칭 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Switching let's get it! 오늘 아까 프리장에서 요 자리, 그 다음에 지금 본장 들어와서 요 자리, 지금 계속 지지받는 형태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로 스위칭을 했습니다.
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
자, 일단 청산하고 나중에 다시 잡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나중에 다시 잡을게요. 야, 떨어지는 칼날을 잡기가 참 어렵네요. 그런데 뭐 잡다 보면은 뭐 잡히기야 잡히겠죠. 손이 조금 비이기는 하겠지만은.